반갑습니다. 사월 삼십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 장이 좀, 어, 쉽진 않네요. 이게 지수들이 이제 연속으로, 연속으로 떨어지다 보니까, 어, 밀리는 현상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 기법을 배우신 분들은 눌림 같은 경우에, 어, 밀리게 되면은 당할 케이스가 있는데, 음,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요즘 좀, 어, 새로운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하고 있는데, 어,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이제 전일 상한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팜젠사이언스, 케이씨티, C, 현대 비엔지를 이제 들고 왔었는데요. 어, 이, 어, 장 시작하면서 제가 상한 같은 경우는 리듬이 이제 안 맞은 케이스가 있는데, 어, 케이씨티씨를 했나? 어, 케이씨티씨는 어제 이제 상한 들어갈 때 이제 많이 묵고, 어, 어, 이거는 정상적으로 했구나. 이게 이제, 음, 어, 제가 보통 상한가, 어, 전일 상한가 매매 같은 경우에, 어, 뒤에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 이제 먹는 요령들을 좀, 어, 설명드린 구간들이 있는데, 이 상한 뒷날에는, 어, 어떤 눌림 자리에서 돌발하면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 게 있고, 그 현상이 이제 끝나고 나면 뒤에 다시 돌아 나가는 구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게 상승이 나갈 때는 일정 눌림 타점에서, 어, 본인이 들어가서, 어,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먹을 구간이 있고, 어, 그 다음에 돌아 나갈 때는 이제 어디서 돌아 나가느냐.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돌아 나가는 어, 구간에서 제 기법에서의 어떤 숫자들이 있는데, 어, 요즘은 이제 그게, 어, 다른 어떤 강사분의 그 돌림 영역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제가 맞춰서 한번 보니까 그게 확률 높게, 어, 정확하게 그 자리에서 돌아가더라고요. 그게 이제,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십오 분 봉에 이제, 어, 관리하는 선들이 좀 요즘 많이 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, 어, 돌아 나갈 때 영역이 빨간 영역, 어, 일 차 라인, 뭐 이 차 라인, 그 다음에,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어떤 평타가 나오는 어떤 파란색, 어, 지지 라인, 그 다음에 일정 고점에서의 어떤 높이에서의, 어, 지지 라인, 좀 네 가지 보는 선이 있는데, 근데 상한가 뒷날에 어떤, 어, 돌아나가는 구간에서는 이 어떤 자리에서 이렇게 돌아나가는 현상들이 좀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더라고요. 그게 이제 어 제가 돌아나갈 때 어떤 기법 자리하고 어 거의 좀 맞아떨어져 가지고 어 오늘 매매 같은 경우는 어 이걸로 해가지고 어 제 기법도 있지만 또 돌아나가는 자리에 맞춰서 어 해서 뒤에서 돌아나가면서 이제 먹고 나온 어 스타일인 거고, 어, 팜젠 사이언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, 보시면 상당히 밀렸거든요. 이런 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기법대로 들어가면은 오늘 어, 여기서 먹었으면 되는데, 이런 데서 이제 눌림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, 손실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자기가 어, 리듬이 잘못 맞으면. 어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돌아 나갈 때는 희한하게 그 어, 선들 유형에서 어, 이게 좀 맞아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향후는 이쪽에 맞춰서 어, 타이밍에 들어가시면, 사실은 이런 타이밍에 들어가는 자리에 맞춰서 어, 들어가시면은 좀 어, 하루 종일 기다렸다가 어, 들어가시면은 어, 돌아 나가는 영역들이 어, 길게 길게 나오더라고요. 어, 그 다음에 현대 비엔지도 마찬가지로 어, 그런 타점에서 이제 돌아 나가는 게 있고, 그래서 어, 뭐 어떻게 보면은 어, 어, 제가 뭐 말하는 자리하고 돌아 나가는 자리하고 어, 맞아떨어지는데, 어쨌든 이 선을 보면서 하면 좀 더 안정적이더라고요. 그게 뭐 어, 항상 뭐 다 돌아다니는 건 아닙니다. 이게 어느 정도는 거기에 맞게 돌아가더라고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어, 맞춰서 약간 깼지만 그래도 이제 돌아서 이제 올라가는 케이스. 이제 삼현철강 같은 경우도 어, 돌아서 올라가는 선, 엔아이스틸, 엔아이스틸은 이제 자리 안 와서 아닌데, 어쨌든 어, 그런 영역들이 있는 거 보면은 어, 세력들이 관리하는 선에서 어, 좀 찾아보시면 또 그렇게 어, 돌아가는 영역이 있다. 그리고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어쨌든 어, 눌림보다는 약간 그 돌아 나가는 구간, 그 부분들을 한번 음, 어, 좀 살펴보시고, 어, 제가 이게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어떤 어, 차트 유형에서 어, 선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어, 얼마에서 유지되는지 어, 부분들을 좀 살펴보시고 어, 한번 좀 몇 가지 어, 가설을 좀 세워서 해보십시오. 그래서 어, 그런 쪽으로 해서 돌아 나갈 때는 어, 좀 맞춰서 이제 돌아가는 유형이 나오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스윙 영역이 아, 이거는 이제 내일 거로 올렸는데, 어, 크라운, 어, 메가스터디하고 디엔씨 미디어하고 몇 가지 있었죠. 그 사 퍼센트에서 어떤 눌림 자리에서 이렇게 돌아 나가는 영역들이 오늘 있었고, 어, 제가 했던 것들은 오늘 매매가 좀, 음, 깔끔하지는 않았습니다. 이게 이런 것도 이제 장막판에 좀 돌아갈 줄 알았는데 안 돌아가고 그냥 빼버린 거. 어, 보령제약 같은 경우도 뭔가 이렇게 돌파를 어, 시도하려고 그랬는데, 어, 지수 자체가 이제 밀다 보니까 돌파 자체가 일어나지 않고 계속 그 부분에서 이제 흐지부지 하길래 그냥 빼고, 뒷부분도 좀 이제 돌파 영역이 힘이 약해서 어, 한번 들어갔다가, 어, 여긴가요? 한번 들어갔다가 밀려서 한번 더 넣고 위에 슈팅 나올 때 이제 팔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, 에, 현대비엔지, 현대비엔지가 오늘 이제 좀 리듬이 안 맞았는데, 어, 아, 이게 한번 들어갔다 밀려서, 아, 조금 더 이게 떨어졌으면 했는데 안 사고 이게 올라가 버려 가지고, 어, 여기서는 약간 이제 손절당하고, 어, 뒤에서는 이렇게 돌아 나갈 때, 어, 다시 넣어서 이제 먹고 나왔습니다. 리듬이 안 맞으면은, 아침 시작하면서 리듬이 안 맞으면은 좀 하루 종일 이렇게 이게 안 맞더라고요, 이게. 어, 팜젠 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했네요. 이게 타점에서 보면은 어쨌든 어떻게 뭐 이렇게 빠지는데도 어쨌든 좀 살아났네요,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런 데서 한번 들어갔다가, 어, 밀려서 한번 더 넣고, 어, 이 올라갈 때 이 영역에서, 어, 돈돈으로 나오고, 그 다음에 바닥에서 돌 때는 아까 이제 돌아 나가는 영역에서 넣고 이제, 예, 먹고 뺐는데, 이런 것들은 좀 길게, 예, 끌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다음 날까지라도. 그럼 좀 길게 먹는 것 같거든요. 이런 데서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이, 삼 퍼센트 내외에서, 어, 짧게 먹고 나오는데, 어, 좀 스윙 관점으로 길게 끌고 가도 좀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이게. 아, 동양철강. 동양철강도 돌파를 하려고 했는데 힘이 없어서 좀 못하고, 케이씨티씨는 돌아 나가는 거 이제 먹고, 한솔 로지스틱스 또 이제 돌파를 하려 했는데 조금만 먹고 나왔고, 종근당 바이오. 종근당 바이오 같은 경우는 좀 힘이 있어 보였는데, 어, 돌파 영역에서 좀 따라 들어가려다가 좀 힘이 약해서 우선 빼고, 그 다음에 뭐 계속, 어, 이런 타점대들이 있습니다. 이런 데서 이제 먹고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뒤에서 이제 뭐 먹고 나오고, 계속 빼면서, 어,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, 어, 저는 매매를 했고요.
어, 그 다음에 이제 다날, 다날도 힘이 없어 뺐습니다. 이게 뭐 오늘 전반적으로 빼더라고요. 이게 뭔가 좀 힘이 없어 가지고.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어떤 눌림 기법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 이 퍼센트대 먹고 나오고, 뒤쪽도 이게 상한가 들어가는 애들이 세 시 이후에 쫙 뺄 때가 있거든요. 그럼 타이밍 맞게 해서 이제 그걸 먹고 들어가는, 어, 그렇게 해서 좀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. 미래생명과학도 이제 타점에서 어, 좀 힘이 없어 가지고 한 번 더 넣고, 어, 그 부분은 이제, 어, 돈돈으로 그냥 나오고, 아래에서 이제 돌아 나갈 때, 어, 이런 부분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, 어, 라인을 한 개 더 두어서 돌아 나가는 라인을 만들었는데, 어, 이론적인 거는 이 상단하고, 어, 이 며칠 전까지 하단선의 어떤 평타를, 어, 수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서, 어, 돌아 나가는 영역, 어, 그걸 만들어 가지고 십오 분봉에, 어, 가격대가 저는 나오게 해 가지고 그걸 보고 그 시점에, 어, 돌아 나가는 영역에서 이렇게 먹고 나오는 그런 식으로 이제 요즘 플레이를 하고요. 그 다음에 휴온스, 휴온스도, 어, 이게 또 뭐 먹은 것도 아니고 안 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돈돈식으로 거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만 좀 먹고 뭐 이런 것도 이제 돌아 나가는 영역으로 해가지고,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 라인에 닿을 때 이런 데서 이제 먹는 구간을 사 퍼센트 정도 구간, 음, 나오는 구간, 이런 구간을 이제 타깃으로 해가지고, 어, 길게 좀 먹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게 장이 빠질 때는 뭔가 어디서, 어, 실제 돌아 나가는 어떤 지점을 좀, 어, 알고 있으면 좀 자기가 매매를, 어, 그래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런 게 없이 어떤 눌림만으로 접근을 했으면 약간 이제 위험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, 어, 들어갈 때, 어, 좀, 어, 조심해야 되는 그런 영, 영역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어쨌든 뭐 돌아 나가는 영역들도 이제 잘 공부해 보시면, 어, 선이 만들어서 이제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론적인 것들은 이제 제가 이제 방금, 어, 설명드렸던 어떤, 어, 상단과 뭐 하단의 어떤 평균 지점에서, 어, 본인이 이 매매를 진행해서 돌아나가는 영역을 좀 찾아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런 것들은 이제, 어, 선을 이제 수식 만드는 거는 좀 어려우시겠지만, 어, 선으로 그으셔 가지고 어, 사등분선을 만드셔가지고 사등분선 그어서 그냥 바닥에서 이렇게 윗단으로 해서 그었을 때 어, 그 부분 나오는 어떤 평타 부분을 자기가 돌림 영역으로 어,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은 좀 매매하실 때 어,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예, 오늘도 어쨌든 뭐 여기까지 어, 어, 녹화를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뭐 이게 궁금하시면 그 카톡이나 이런 거 날려주시면 제가 어 뭐 메일로 이렇게 수식을 좀 어 이런 거 선 그리는 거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어 수식으로 만든 게 있으니까 어 메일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이야기 하시고요. 어 예, 오늘 여기까지 녹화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